예, 방금 원도연 목사님이 저희 노회 The Greater Classis of Greater Palisade 노회라고 이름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줄여서 GP 노회라고 합니다. GP 노회 산하 한인 교회들이 이렇게 모여서 연합 부흥 성회, 신년 연합 부흥 성회를 가진 지가 제 기억으로만도 한 20년이 된 것 같습니다. 빠지지 않고 매년 연초마다 이렇게 부흥 성회를 가졌는데요. 기억하시겠지만 매번 연합 부흥성회가 열리면 우리 노회장이나 또는 혹은 그 노회의 대표분이 주로 미국 분들이셨죠. 오셔서 이제 영어로 인사 말씀하시고 또 통역하고 그랬었는데요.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올해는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 그래서 통역이 필요 없는 노회장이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작년 2월부터 이제 한 달 남았네요. 제가 2월이 되면 노회 이제 노회장을 마치게 되는데, 지난 1년간 노회장을 맡아서 노회를 섬기게 된 김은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또 가까이에서 멀리서 여러분들 만나 뵈었지만 이렇게 노회를 대표하는 자리를 맡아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 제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22년 전 목회 후보생으로, 신학생으로 우리 노회와 인연을 맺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로 목사 안수도 이 노회에서 받고 또 이 노회 안에 있는 교회에서 목회도 하게 되었고, 지금은 우리 노회 이제 상위 기관인 총회에서 제가 풀타임으로 지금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제가 잊지 못할 그 돌봄과 또 섬김을 노회로부터 받았는데요. 제가 받은 이런 돌봄과 또 케어, 그리고 그 지도력, guidance 이런 것들은 여러분과 여러분 교회와 그리고 우리 노회에 소속한 모든 목사님들에게도 한결같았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노회가 여러분을 부를 때에 여러분은 그 무엇이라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순종하면서 노회와 협력하실 수 있는 교회와 또는 우리 지도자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저희 노회 그리고 우리 교단 RCA가 지향하고 있는 세 가지 그 비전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아우르는 전체 슬로건이 뭐냐 하면 Transformed and Transforming이라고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말로 하자면 변화된 그리고 변화해가는 그런 슬로건 하에 세 가지 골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discipleship, 둘째는 leadership, 그리고 셋째는 미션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 RCA 산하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함께 하자고 교단이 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한인 교회들과 또 우리 목사님들과 노회에 소속된 모든 분들이 이 일을 향하여서 함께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하라고 우리 교단이 여러분 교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 우리 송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모태신앙인들은 못해요라는 말을 잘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름이 있을 때 여러분 못해요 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역량과 여러분 자신 교회의 어떤 상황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또는 그 연합하겠다는 그런 협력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순종을 미쁘시게 보시고 또 우리의 연합하는 그런 거룩한 소망을 하나님께서 미쁘시게 보시고 크게 복되게 하셔서 우리가 귀한 열매 들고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시고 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회를 대표해서 제가 인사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이런 세 가지 일을 우리가 열심히 함께 해 나가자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고, 이 일을 위하여서 또 우리 먼 곳에서 강사 목사님 크게 쓰임 받으시는 우리 강사 목사님 저희들에게 보내주셔서 귀한 여러분에게 도전도 주고 결단도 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또 우리 교단이 나아가는 지향하는 그 목표를 함께 해나가는 여러분 모두와 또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